조직의 어떤 소통의 문제는 사실 어, 혹시 어렸을 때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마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이 책을 쓰고 나서 강연을 다닐 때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왜 마음읽기 수업 책을 썼냐고. 보통 기업교육 강사면 지금 강의하는 내용처럼 리더십 많이 하실 텐데 마음읽기 수업까지 쓰신 이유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제가 조직을 많이 다녀보니까 어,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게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저도 조직에 있었을 때, 어, 조직? <laughs> 조직에 있었을 때, 네, 좀 느꼈었고, 그리고 나와서 많은 기업이나 조직에 있는 분들을 만나면서 어, 사실 소통의 시작, 갈등 관리 이런 부분들이요. 어, 어떤 유형의 커뮤니케이션을 잘해야 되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보다도 그 첫 번째로 마음 읽기가 좀 기반이 되어야지만 이후에 스킬도 먹힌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마음 읽기에 대해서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조직 소통 문제의 근본 원인, 말보다 무엇을 모른다고요? 마음을 모른다라는 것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팀장님, 저기 잠깐만요. 할 말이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어, 무슨, 무슨 말? 딱 갔더니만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팀장님, 굿피드백 책 쓰셨죠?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 썼지. 왜? 근데 왜 저한테 피드백 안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 친구는 왜 이 말을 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자꾸 팀장님한테 뭔가 배우고 싶은데 팀장님 바빠. 우리 저기 팀장님들 아시잖아요. 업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바쁘다 보니까 피드백도 못 받고 혼자 고립되는 느낌이었대요. 아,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어, 너 왜 저기 팀장 역할 못하고 있냐? 이게 아니라 저를 좀 키워주세요 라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걸 이후에 알게 된 거죠. 예, 그래서 그러한 그냥 바로 나오는 말보다는 그 이면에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살펴봄으로써 그 친구를 좀 더 육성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직의 어떤 소통의 문제는 사실 바로바로 드러나는 말보다는 그 안에 마음을 좀 살펴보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리더의 역할들은 성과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는 이전 강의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과를 내야죠. 그걸 주도하는 사람이어야죠. 그런데 그걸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잘 조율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또 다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왜 마음 읽기인가? 일을 잘 못하는 팀원, 실수하는 팀원, 갈등을 일으키는 팀원, 이 세 가지 컨텐츠를 딱 띄웠는데, 야, 일 잘하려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일 번 뭐, 이 번 뭐, 삼 번 뭐. 그리고 야, 실수하지 마. 실수하려면 안 돼. 실수를 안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봐.
야, 너 왜 이렇게 저기 맨날 토닥거리냐? 좀 잘 지내봐라. 해도 잘 안 되는 게 조직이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많은 강연에서나 많은 책에서나 많은 리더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뭐 답은 다 정해져 있지 않나요? 일 번 뭐, 이 번 뭐 이렇게 방법들은 상당히 많잖아요. 정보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죠. 그런데 그걸 잘하는 사람과 잘 못하는 서툰 사람들의 차이는요, 저는 마음 읽기에 따라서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통하는 부분들의 첫 번째 시작이 마음 읽기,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요. 판단보다 관찰, 요구보다 욕구, 사실보다 감정 이라고 되어 있어요. 조금 전에 일 못하는 직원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 한번 나눠봤잖아요. 왜 제가 조원들끼리 이야기하실 때 실명 거론하지 말고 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라고 했을 때 우리 팀장님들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걔는 맨날 그래요. 정말 답답해요. 매번 그래요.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좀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직원들한테는 어쩔 수 없이 그런 표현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런데 그런 표현들을 하시기 전에 왜 이렇게 됐을까, 지금 상황이 어떨까 좀 살펴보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구보다 욕구인데요. 아까 제가 제 사례 말씀드렸잖아요. 나 좀 크고 싶으니까 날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욕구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말만 들었을 때에는 오, 되게 당돌하네? 할 수 있었다는 것처럼 오해하지 않고 그가 가진 욕구에 대해서 한 번 더 파악하는 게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보다 감정인데요. 어, 혹시 어렸을 때요, 우리 선생님들 저기 어렸을 때 칭찬만 받고 자라셨어요? 억울하죠. 어, 억울하니까 막 변명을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어른들이 뭐라고 하면 아이들은 어머니 제가 말입니다. 사실은 농구공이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좌회전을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했습니다라고 논리적으로 설명 안 하죠. 뭐라고 해요? 억울하니까 내가 안 그랬어. 오빠 그랬어. 왜 나한테 그래? 이런 변명이나 핑계. 뭐 우리가 학문적 용어로는 방어 기제가 발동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조직도 마찬가지거든요. 조직도 보면 완벽하게 일들이 잘 굴러가서 구성원들 일 잘하면 좋겠지만 실수하는 직원들도 있고요. 아까처럼 일 잘 못하는 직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야, 이거 누가 했냐? 기한 누가 올렸냐? 왜 이랬냐? 이렇게 하면 그걸 한 직원들은 내가 뭘 어떻게 했는지도 모른 채 감정만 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적개심이 생겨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일할 때 안 따라와요. 비협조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일어난 사건 사실도 중요한데 명확한 피드백을 하기 전에 이 사람이 가진 어떤 감정일지에 대해서 예를 들자면 아까 같은 경우에 많이 놀랬지? 아유, 야, 유리창 깨지는 소리가 엄청 크더라. 사실 엄마도 많이 놀랬어. 야, 너 안 다쳤냐? 너도 놀랬겠다. 이거는 사실에 대한 내 감정과 너의 감정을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팀원이 보고서를 완전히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런 것에 대해서 살펴보고 왜 이렇게 됐을까에 대해서 좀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 읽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 왜 중요한지는 알겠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에 대해서는 지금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공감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내용까지 좀 알아보셨어요. 그럼 우리가 본격적인 실습을 하기 전에 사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량도 상당히 높고 태도도 정말 좋은 팀원인데 실수했을 때 우리가 그의 마음을 어떻게 좀 읽어줄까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사례에서 보셨듯이 뭐라고 막 감정적으로 혼내고 이렇게 리얼하게 막 이렇게 얘기해놓고 나중에 저녁에 내가 너 생각해서 한 말이야. 정말 내가 너 아끼거든. 에이, 풀어. 내가 정말 뒤끝은 없는 사람이야. 한잔하자. 한잔하면 괜찮을 거야. 근데 뒤끝은 너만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나는 남는 게 뒤끝이지 않습니까? 이런 그런 우리 소통은 이제 좀 버리자고요. 팀장으로서 깔끔하고 명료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마음 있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어떤 세상입니까? 음, 에스엔에스 되게 많이 하고요. 챗지피티 이용하십니까? 어, 되게 현명하고 되게 똑똑하죠. 그죠? 여러 가지 답들을 많이 줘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저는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돌아보기. 두 번째, 확인하기. 세 번째, 재생하기. 이 내용들인데요. 지금부터 워크숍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 놓인 다양한 지금 카드들이 있는데요. 이 카드를 통해서 지금부터 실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일 박 이 일 과정 좀 어떠셨어요? 말 잘하는 리더가 아니라 마음을 먼저 읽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라고 마지막 클로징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을 잘하는 스킬들, 말 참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아, 팀장님은 내 마음을 잘 알아주지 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구성원들의 마음을 잘 움직여서 성과도 내는 팀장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